욕하고 그런 걸 왜 집어넣냐고 하는 거야. 듣고 보고서는 깨달고, 아, 내가 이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서는 이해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미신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사가 어디가 자기 손자가 나니까 철학관에 가서 이름 짓는 거예요. 좋은 이름. 왜 그 잘 사는 이름. 이름으로 잘 산다는 얘기죠. 사주 보고 짓는 이름이 잘 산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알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비밀은 뭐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런 일이, 이런 일이 있느냐? 하나님이 뭐라냐면 나를 떠난 백성들이 돌아올까봐 하나님 이렇게 길을 막아놨다 했어요. 눈을 봉사시킨다 해서 안 보이게 한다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얼마나 어려운가, 얼마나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가를 모르는 거예요. 그걸 안 해도 무조건 뭐랬어요? 교회에서는 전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래요. 이미로 신앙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해서 1대1 와서 이제 뭐 아유 그러지 말고 고백기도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고백기도 시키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여기까지 세상 살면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내가 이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백기도 시키고 그가 고백됐다 그러고 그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예수 믿는 사람도 현 그런 사람 들어와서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도 날마다 뭐에 물질적인 보호 크게 돼야 되는 거야. 그렇죠? 크게 돼야 되는 거야. 많아야 되는 거야. 그렇지만 하나님의 종, 진짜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사람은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사람은 사도처럼 고난도가 되고 십자가를 지고 고난도 받아야 되는 거야. 그 고난 없으면 하나님의 종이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벌써 하나님 종이 다 얘기하는 거야. 커야 된다는 거야. 다. 그 하나님 종들도 하나님 종이라고 자기 하나님 종이라고 와서 바깥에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뭐였어요? 물질이야. 망령적인 세상에 있는 것 갖고 찾아다녀요. 그래서 왜 나는 하나님을 크게 한다? 어? 그러니까 뭐 하나님한테 날마다 내가 산에 기도 가서 날마다 하나님 만나고 날마다 한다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누가 어떤 사람인지 말이야, 이 50억을 주니 뭐 20억을 주니까 그게 또 아니야. 뭐 크게 해갖고서는 어? 크게 한다는 그건 안 한다는 거잖아. 크게 교회를 한다는 거야. 그래야 많은 사람들 끌어다가 뭐 했어요? 구원시킨다는 거예요. 참, 이 얼마나 잘못된 것을 갖다가 가르치고 있는지 몰라. 그 뭐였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세상의 뜻 갖다가 하나님의 뜻으로 맞춘 거예요.
처음에 받았던 하나님의 했던 그 말씀이 맞긴 맞는데 그걸 갖다 변화시켰다는 얘기예요. 뭐냐면 어디가 없어서 십자가는 싹 없어진 거예요. 십자가에 관한 예수님께서 뭐냐면 너 날 따라오려면 어떻게 했어? 내가 하나님 예수님 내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너 날 따라오려면 뭐했어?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랬던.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받았던 그 고난도 같이 받아야 되니까 사도들은 다 그렇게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 고난 다 받았어요. 그들은 물질이 없었어요. 그들은 교회가 없었어요. 그들은 자기 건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왜 나중에 후에는 다 뭐했어요? 순교됐어요. 몰랐어요. 세상을 벗어나 날마다 싹 해갖고 왜? 진리를 자꾸 전하니까 비진리가 그 진리를 못 견뎌서 죽였잖아요. 그래서 요한만 빼놓고, 사도 요한만 빼놓고 다 뭐였어요? 목베임 당하고 십자가에 죽고 동물한테 물려 죽고 화형도 당하고 다 그렇게 해서 다 죽었어요. 그럼 그들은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지금 이 대한민국에 있는 목회자들만 사랑하냐고. 그래서 교회를 크게 만들고 교회를 크게 만들고 사람들만 많이 모아놓고 하나님 말씀이 거짓된 것만 조용히 하고 했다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냥 제대로 가르쳐야 될게요. 제대로. 그냥 백성은 그냥 교인들은 그래도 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목회자가 되는 사람, 특히 목회자 앞에서 목회자가 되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고난도 네가 견딜 수 있느냐고 얘기해야 될 거예요. 그거 견디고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건 전혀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그걸 배우고 깨닫고 하나님한테 만나서 그걸 깨닫고 알려니까 얼마나 힘든 거냐는 얘기예요. 사람이. 차라리 그걸 알고 내가 들어왔다는, 알고 들어왔다는 거죠. 목회자가, 제가 목회자 할 때 만약 그걸 알고 왔다면 그 고난을 견디려고 얘기하잖아. 중들도 스님들도 보면 그 고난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 그 수양받기 위해서 그 겨울에 바깥에 나가서 세상 바깥에 그 추운 겨울에 돌아다니면서 굶기도 하고 시주하러 다니고 그랬다니까. 알고 가잖아. 알고 가니까 그러니까 감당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는 그런 이방 종교도 그 감당하기 위해서 했는데, 하나님의 믿는, 진리를 믿는 이 비진리 세계에서 진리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난을 안 받으면 당연히 고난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당연한 거야, 이거는. 당연한 것을 갖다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니라고 그거 싹 빼버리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왜 복 주시고 하나님은 왜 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절대 눈물 나게 하고 절대 꼬리가 되지 않게 만든다.
없다고 꼬리 되지 않는 꼬리가 아니잖아요. 뭐 한다고 꼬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다는 얘기. 그래서 큰 교회, 큰 교회, 그래서 세계적인 교회가 우리나라에 최고 많다니까요. 세계적인 교회가 옛날에 유럽이 많았어요. 지금은 세계적인 교회가 어디냐? 한국에 최고 많은 거예요. 10매디까지, 우리나라에 10매디까지 있어요. 10매디까지. 세계 큰 교회를 따졌을 때, 교회를 따질 때 10매디까지 우리나라 교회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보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비밀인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이것을 굳게 잡지 않으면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하고 똑같은 물을 버리는 거예요. 똑같은 그것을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로마교회가 잘못된 것처럼, 로마교회가 잘못됐던 것처럼 로마교회가 따라가는 거예요. 답습하는 거예요. 유럽교회가 잘못된 것처럼, 그래서 지금은 유럽교회가 지금 큰 교회들이 다 이슬람교로 넘어가는 것처럼, 이슬람교가 그렇지 않으면 빠에 빠가 되는 거야, 빠. 유흥업소가 되는 그런 거가 되는 것을 우리나라도 답습하면 똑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하면 더. 잘못하면 그보다 더. 하나님이 완전히 이 시기를 갖다가, 이 대한민국을 갖다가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지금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어요. 그렇지만 만약에 하나님이 떠나신다면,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민족도 있잖아요. 성파기 전에 자기 종을 통해서 성파기 전까지는 이스라엘 민족을 날마다 그래도 구원해주고 구원해주고 구원해줬어요. 근데 선포하고 나서는 그래도 좀 참고 참으셨지만 그래도 많이 안 참으시고 다른 나라에다가 완전히 넘겨줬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오늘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고 그에게 온전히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나라도 곧, 그죠? 곧 이제는 누구에 뺏기게 되는 거예요. 이 축복을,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모든 것을 뺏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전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